자, 17번입니다. 두 다항함수 fx, gx가 있는데 gx는 아니 gx 더하기 1에서 x까지 ft dt가 얘고 그 다음에 fx 곱하기 g prime x가 이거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일단 미분을 해보면 g prime x 더하기 fx가 마이너스 8x 플러스 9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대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두 근의 합과 곱 모양으로 돼 있어요. g prime x 더하기 fx, fx 곱하기 g prime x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요 두 번째 거를 갖다가 인수분해를 해보면 마이너스 2로 묶으면 10x 제곱 마이너스 27x 플러스 18 이렇게 되니까 이걸 2와 5로 하고 이게 27이 되려면 6과 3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2에 2x 마이너스 3과 5x 마이너스 6이 되는데 요게 마이너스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8x 플러스 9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얘가 이걸 요쪽에도 합쳐 놓으면 얘가 2x 마이너스 3하고 이게 마이너스 10x 플러스 12가 돼요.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8x 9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제 근데 어떤 놈이 fx인지 gx인지 모르는데 f0이 0보다 크다니까 요게 당연히 요 놈이 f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g'x가 누가 되냐면 2x 마이너스 3이죠. 그럼 gx는 얼마가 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가 되지. 이 c 값을 어디서 알아? 당연히 여기서 알겠죠. 여기다 1 대입하면 g1은 마이너스 4 플러스 9 플러스 5니까 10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c가 10이 돼야 되니까 c는 12가 돼야 되네. 그래서 gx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2입니다. 그러면 g 마이너스 1의 값은 1 플러스 3 플러스 12 뭐 이렇게 되니까 16이 되겠군요.